훈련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교황권은요, 특히, 특히 예수회, 제수잇은 교회가 아니고 군대라고 하죠. 군대. 교황이 두 명 있는 거 아시죠? 흰 교황, 검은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은 하얀 교황이에요. 흰 교황. 그 검, 검은 교황이 있어요. 검은 교황. 그 교황이 실질적인 교황이에요. 제수회 수장이 검은 교회, 검은 교황이에요. 그래서 제수의 이 수장을 거기는 장군이라고 해요. 장군. 왜냐하면 예수, 제수의, 제수잇은 군대이기 때문에. 그거는 교회가 아니고 군대예요. 그런데 이 제수잇에서 교육받은, 철저하게 교육받은 사람들이 다 중요한 요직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프란치스코 이 교황도 제수회 출신이죠. 거기서 아주 철저하게 교육받은 사람이에요. 지금 그런데 놀라운 게 지금 현재 흰 교황과 겨, 검은 교황이 네 명이 있어요. 네 명이. 역사적으로 이런 적이 없어요. 베네딕토 십육 세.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사람이 아돌포 니콜라스라고 그 전에 검은 교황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원래는요, 원래는 이 교황이나 검은 교황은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희한하게 이 베네딕토도 살아있는 상태에서 넘겨줬어요. 이 프란치스코한테. 그런데 이 검은 교황도 자기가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데도 안 하고 또 넘겨준 거예요. 이게 이제 프란치스코고, 이 사람이 아르투로 소사라고, 이 사람이 이제 삼십일 대 현재 검은 교황 장군이에요. 이 제수의 장군. 살아있는 상태에서 넘겨줬기 때문에 지금 흰 교황이 몇 명이에요?
두 명.
두 명. 검은 교황이 몇 명이에요? 두 명. 이런 적이 역사적으로 없었어요.
네.
거기다가 흰 교황, 검은 교황이 다 제수잇 출신이죠. 지금 현재 이 소사 이 장군, 제수잇 장군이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취임을 한 거예요. 프란체스코는 그 전에 이제 취임을 했고요. 그러니까 요 근래에 다 바뀐 거예요. 그래서 현재 교황이 네 명이 있는 거예요. 이런 적이 없었어요. 이 마지막 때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예죠.
우리나라도 다 예수의 출신이라며.
그리, 그러니까요. 예.
정치에 다 들어가.
그 드루킹 사건, 예, 드루킹 사건에서 그 드루킹이라는 사람이 김동원인데 이 사람이 폭로를 했잖아요. 문재인, 그리고 문재인 밑에 있는 사람들 거의 대부분은 다 제수잇 출신이라고 그렇게 폭로를 했어요. 이 드루킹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재인이나 이 문재인 밑에 있는 그 사람들의 조국은 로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어요. 그런 얘기할 정도로 이 제수잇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거침없이 그렇게 밀고 나갈 수 있는 게 뒤에 아주 막강한 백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뭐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은 어떻게 갑자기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쫓겨나고 문재인이 갑자기 대통령이 돼요. 이것도 참 희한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 보면은 뒤에서 엄청난 큰 힘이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큰 힘이 제수잇이라고요. 제수잇이요, 얼마나 놀라운 단체냐면 이 단체가 천오백사십 년도에 이그나티우스 로욜라라는 사람에 의해서 창설이 됐는데, 그때부터 이 제수잇이 한 게 뭐냐면 학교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대학교만 이백이십육 개가 있대요. 대학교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제수잇 대학교가 서강대학교예요. 서강대학교가 제수잇이 세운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학교, 그러니까 초, 중, 고등학교 학교가 사천 개가 넘게 있대요. 이걸 다 제수잇에서 세운 거예요. 천오백사십 년부터 학교를 세우기 시작해갖고 지금 그렇게 많은 학교를 전 세계에 세운 거예요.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에요. 거기서 뭘 가리키겠어요? 뭘 교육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한 거의 오백 년 가까이 됐잖아요. 그 오백 년 동안에 세상을 그렇게 제수잇화 만들어버린 거예요. 놀라운 조직이에요, 제수잇은. 그 중심에 이 교황, 교황권이 있는 거고, 이 흰 교황이 있고, 그 뒤에 더 막강한 이 제수잇 장군, 이 검은 교황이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소사예요. 아르투로 소사. 이 무서운 조-, 겉, 겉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겠죠, 당연히. 겉에는 각명의 천사의 탈을 쓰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수잇이 이제 승진을 하게 되고 이제 중요 요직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선서를 한대요. 제수잇 선서. 선서를 할 때 칼 있죠, 단도. 타-, 단도를 가지고 단도를 칼날 쪽을 갖다가 요직에 올라가는 사람 심장 쪽에 갖다 대고 선서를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많은데 오늘은 그냥 조금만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런 얘기를 한대요. 내 아들아, 너는 이제까지 위선자로 행동하라고 훈련을 받아왔다. 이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수잇에서 만든 학교에서 어떤 사람들로 훈련시킨다는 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위선자로 만들려고 하는 게 핵심인 거예요. 로마 카톨릭 내에선 로마 카톨릭 신자로, 그리고 심지어 내 자신의 형제들 사이에서도 스파이가 되어라.
그러면 요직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은 위선자로 교육받았고 그 다음에 스파이로 교육받은 거예요. 제수잇 안에 요원들은 어려서부터 그렇게 훈련을 받는데요. 어렸을 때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숙하면서 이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걸 폭로한 분이 있죠. 알베르토 신부님이라고 유튜브에 보면 나와요. 아주 자세하게. 그분이 어려서 아홉 살 땐가 부모님이 <laughs> 거기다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게 좋은 줄 알고. 거기서 이제 훈련을 받은 거예요. 나중에 거기서 도망쳐 나와서 폭로한 내용이 아주 자세하게 있어요. 이게 진실이에요. 이게 거짓이 아니에요. 그래서 위선자로 훈련받고 있고 스파이로 훈련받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지금 교황된 사람들 그렇게 훈련받았을까요? 네. 프란체스코, 요 소사, 이 장군 그렇게 교육받았을까요? 네. 그렇게 교육받은 중에서도 최고의 엘리트겠죠. 일 등 했으니까 여기, 여기까지 올라왔겠죠. 네. 겉보기에는 뭐예요? 그렇죠. 그걸 잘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왜? 뭘로 훈련받았기 때문에? 위선자로. 그러니까 그걸 잘하는 사람이 뛰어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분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누구도 믿지 말고 누구도 신뢰하지 말아라. 개혁교도 사이에서는 개혁교도가 되어라. 칼빈주의자들 사이에서는 칼빈주의자가 되고 프로테스탄트 안에서는 일반적인 프로테스탄트가 되어라. 그러니까 어디 들어가든지 변신할 수가 있는 거죠. 깜쪽같이. 그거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교회, 개신교 안에도 이 제수잇의 사람들이 얼마나 심어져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무는 뭘 보면 알아요? 열매 보면 알죠. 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교회가 열매들이 어때요? 열매가 안 좋은 열매들이 아주 너무너무 많이 열매에 맺혀져 있죠. 그 원인이 뭘까요? 이 제수잇의 세력이 교회에 들어간 거예요. 스파이로. 그래서 깜짝같이 속인 거예요. 그래서 위선자로 겉에는 예수님의 아주 정말 충실한 목사처럼 그렇게 일하지만 뒤에서는 엉뚱한 짓 하고 있는 거예요. 더블유씨씨에 다 가입할 수 있게끔 더블유이에이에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뒤에서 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교회가 망가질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교황권과 갑자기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이 제수잇, 이 교황권에서 벌써 수십 년, 수백 년 전부터 종교 개혁이 일어날 때 이 제수잇이 생긴 거거든요. 그때부터 다시 역전시키기 위해서, 다시 신성 로마 제국을 세우기 위해서 일을 한 건데 그게 한 오백 년 정도 걸리니까 거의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 그거랑 성경 이 예언의 말씀이랑 일치해요 또.
성경 이 계시록의 이 예언의 말씀과 일치한단 말이에요. 그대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그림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데 불구하고 이거를 못 보고 있어요. 많은 개신교의 성도들이 못 보고 있단 말이에요. 왜요? 누구한테 교육받아서? 제수잇에서 교육받은 사람들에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 그림을 볼 수가 없죠. 당연히 없죠. 제수잇에서 교육받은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볼 수 있게끔 교육할까요? 안 할까요? 절대 못 보게 교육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깜깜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계시록의